페인트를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꼭 고민하게 되는 부분, 바로 페인트 보관, 사용기한 그리고 폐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딱 보기에도 그냥 대충 처리해서 버리면 안 될 것 같으니 매장으로 전화하셔서 여쭤보시는 것일 텐데요. 맞습니다. 그냥 버렸다가는 정말 큰일 날 수 있으니 필히 이 포스팅을 확인하시고 그것에 맞춰 처리해주세요. 일. 페인트 보관. 수용성 친환경 페인트는 낮은 온도에서는 얼 수 있습니다. 다시 녹으면 사용할 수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수성 페인트라고 대강물에 뭘 풀어놓은 건 아니니까요. 한번 얼어버린 페인트는 폐기해야 합니다. 사용 불가. 그렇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 외부 기온의 영향을 많이 받는 곳에는 페인트를 보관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뜨거운 곳도 피해야 합니다. 한여름 직사광선이 내리쬐는 곳에서는 페인트도 열을 너무 많이 받게 되어 부패하거나 도료의 성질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페인트를 보관하기 가장 좋은 곳은 햇볕이 들지 않는 서늘한 실내입니다. 겨울에 외부에 두게 되면 거의 확실하게 페인트가 얼어버립니다. 이. 페인트 사용기한. 페인트는 앞서 언급한 대로 유의해서 보관만 잘하면 이 년 정도는 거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페인트를 보수용으로 보관해두고 사용하시는 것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페인트는 완전 건조가 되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이 받은 충격으로 인한 스크래치와 같은 부분을 보수하면서 사용하시는데 남은 페인트가 필요합니다. 필요량 이상으로 페인트를 너무 많이 구입하시는 것도 좋지 않지만 너무 타이트하게 구입하셔서 작업 일정에 지장이 되거나 다른 통 조색으로 인한 이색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조금은 넉넉하게 구입해 가시길 권해드립니다. 삼. 페인트 폐기. 페인트는 건축 폐기물로 그에 맞는 처리가 필요합니다. 일단 폐기해야 할 페인트는 완전히 건조가 되어야 합니다. 뚜껑을 닫아놓을 경우 페인트는 굳지 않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 건조시켜야 합니다. 많은 양이 남았을 때는 겉만 굳어버리고 안쪽은 페인트가 굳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신문지를 넣거나 적셔서 꺼내어 굳힌 다음 폐기해야 합니다. 많은 양이 남아서 굳히는 것이 어렵다면 페인트 하드너를 사용해서 빠르게 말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동사무소에서 판매하는 폐기물용 마대를 구입하셔서 건조된 페인트와 보관용기를 같이 넣어 폐기하시면 됩니다. 가끔 그냥 하수구로 흘려보내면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환경오염, 상가 정화조 미생물 문제 등을 생각하셔서 건조해서 폐기하는 방식을 권해드립니다. 자칫 어딘가로 흘려보내다가 적발될 경우 꽤 큰 금액의 벌금을 내야 할 수도 있으니 유의하세요. 물론 우리 환경 때문에라도 정확한 처리가 필요하겠죠.